자, 소매 잡혔을 때 소매 뜯는 것부터 할 거예요. 자, 소매 잡아보세요. 자, 이게 일자로 잡혔어요. 자, 이 손을 왼손으로 상대방 소매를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이 손을 당겨요. 이렇게 당겨놓고 아래로 들어가요. 상대방 손 아래로 들어가서 C자 그립으로 손목에 갖다 대요. 이렇게 갖다 대고 손바닥이 팔뚝에 전체 닿을 때까지 내 팔꿈치가 상대방 팔꿈치로 갈 거고, 양손으로 상대방 손을 반대쪽으로 넘길 거예요. 이쪽으로 넘기면서 팔꿈치가 팔꿈치 이렇게. 그러면 그립이 뜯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시 한번 더요. 자, 소매로 왼손으로 상대방 소매를 잡아. 대각선으로. 자, 오른손을 이렇게 당겨요. 당기고 상대방 손 아래로 들어가서 C자 그립을 상대방 손목에 갖다 대요. 갖다 대고 내 팔꿈치가 상대방 팔꿈치 밀어주고 상대방 손을 반대쪽으로 던지세요. 이렇게. 그래서 그립을 뜯으면 돼요. 다시 한번 더요. 그립 잡고 당긴 다음 대고 던져서 당기면 돼요. 그 다음 다시 허벅지를 앞으로 당겨서 어깨가 내 가슴에 닿게. 이렇게. 그 다음 이 손으로 겨드랑이, 반대쪽 겨드랑이 잡아주시고 발로 밀면서 등 쪽으로, 등에 가깝게 가시면 돼요. 한번 더 할게요. 당기고, 그냥 뜯기네. 자, <laughs> 당기고 옆으로 던지고 허벅지 당기면서 어깨가 가슴에, 이 손은 겨드랑이에 매달리세요. 이렇게 매달리고 오른발로 밀고 엉덩이 빼서 등에 가깝게 해서 close guard 만드시면 돼요. 자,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시작. 자, 이제 양쪽이 잡혔어요. 양쪽 다 소매를 같이 이렇게 손싸움 해야 돼요. 자, 힘 쓰려고 했더니 상대방이 약간 체중을 뒤로 누우면서 힘을 쓰기 시작해요. 이렇게 하면 안 당겨져요. 그죠? 그래서 손바닥을 잇몸 키에서 손바닥을 뒤통수에 갖다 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누워요. 척추가 다 펴질 때까지 누워요. 뒤통수 땅에 대고 누워요. 그리고 팔꿈치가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가셔야 돼요. 이렇게 바깥으로 가시고, 자, 오른발을 골반 밟아요. 밟고 팔꿈치를 오므리지 말고 바깥으로 간 상태에서 어깨가 위로 왼쪽 편으로 돌아 회전해요. 이렇게 회전하면 그립이 뜯기죠? 그러면 이 손으로 반대쪽 소매에 잡아. 이렇게. 자, 방금 했던 테크닉 또 이렇게. 그래서 그립을 뜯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더. 자, 이렇게 잡혀있어요. 자, 이걸 잡으려고 했더니 또 못 잡게 이렇게. 자, 잇몸을 피해서 손바닥을 뒤통수에 갖다 대요. 그 다음 위로 누워. 이렇게 뒤통수가 땅에 닿게 놓고, 그 다음 짚고 있던 발, 왼발을 골반, 왼손 뒤통수, 왼발 골반. 그 다음 어깨가 포복으로 오른쪽으로 회전. 이렇게 뜯으면, 뜯기면 소매 아래로 돌려서 던지고 잠그시면 돼요. 다시 이렇게 한번 더.
손바닥 뒤통수 눌러주고 골반 어깨가 틀면서 뜯어내고 손으로 반대쪽 소매 아래로 들어가서 팔꿈치 던지고 그립 또 잡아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거 한 번씩. 자, 시작. 골반 컨트롤 할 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잡으면 거울손 이렇게 잡아도 되고 대각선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대각선 잡아도 방법은 똑같아요. 이 손으로 여기 잡고 이 손이 아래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손목을 컨트롤하세요. 손목 잡는데 C자 그립을 내 손목 잡지 말고 엄지손가락 붙여서 훅으로 이렇게 훅으로 걸어 잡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훅으로 걸고 힙을 살짝 들었다가 엉덩이 떨어뜨리면서 허벅지를 얼굴 쪽으로 당기고 상대방 손하고 내 팔꿈치 두 개를 전부 다 머리 위로 이렇게 수평으로 던지세요. 수평으로. 수직 말고 수평으로 던지시면 돼요. 힙 들었다가 허벅지 당기면서 수평으로 이렇게. 그 다음 이 손이 안으로 들어가고 머리도 안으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내 왼쪽 팔뚝이 뒤통수에 팔베개 내듯이 이렇게 팔베개 돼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면 이 손이 겨드랑이 그래서 밀고 등으로 가세요. 이렇게 한번 돼요. 대각선 똑같아요. 대각선도 잡아주고 밑으로 가서 훅으로 이렇게 훅으로 이렇게 훅으로 걸면 돼요. 그 다음 힙 들었다가 허벅지 당기면서 손을 수평으로 던지시면 돼요. 수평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던지고 상대방 손목 옆으로 던져서 등으로 또 이렇게 까줘야 돼요. 한번 돼요. 자, 왼손 잡고 오른손 밑으로 훅 걸고 힙 들었다가 수평으로 던져주고, 자, 여기서는 머리하고 손이 같이 다 들어가서 상대방 팔을 내 등에 깔고 있을 거예요. 왼손은 뒤통수에다가 팔베개 팔베개 하면서 뒤통수를 눌러요. 이렇게 이거 팔뚝이랑 다 눌러야 돼요. 이렇게. 자, 어깨가 안 나오고 팔꿈치만 나오면 이게 안 눌러져요. 어깨가 나와야지 전체적으로 다 누를 수 있어요. 그 다음 반대쪽 겨드랑이 훅을 딱 걸어서 왼발로 밀고 엉덩이 빼내고 뒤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반대쪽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돼. 오른손으로 거울손 밑으로 이렇게 힙 들었다가 허벅지 당기면서 던지고 옆으로 어깨가 내 가슴에 닿으면 겨드랑이 매달리고 겨드랑이 매달린 손 다리와 밀어주면서 엉덩이 빼내고 일어나면서 백으로. 자, 마지막 시작. 그러면 이분이 멱살을 두 개 동시에 잡았을 때 할 거예요. 두 개 동시에. 이분이 멱살 두 개 이렇게 동시에 잡았을 때. 자, 손을 이렇게 손목을 이 상태에서 C자 그립을 잡으셔도 되고 훅으로 잡으셔도 되고 편하게, 아니면 소매를 잡으셔도 되고 편하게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나서 양쪽 다리 풀러서 골반을 짚어요. 이렇게 골반 딱 짚어요. 그리고 허벅지를 겨드랑이 딱 밀착, 이렇게 밀착하시면 돼요. 밀착하고 약간 포복을 해서 어깨 포복을 해서 팔이 펴지게 이렇게 펴지게 하시면 돼요. 펴졌으면 한쪽을 공략할 거예요. 나는 상대방 오른쪽 꺾을 거야. 그러면 왜 오른발로 겨드랑이를 상대방 겨드랑이를 반대쪽으로 밀어줘요. 자, 오른발 무릎으로 겨드랑이 밀고 정강이로 등을 눌러요. 이렇게 누르고 왼발 얼굴로 들어가서 얼굴을 꼬집어주면 돼요. 내 발로 상대방 얼굴 꼬집어주면 돼요. 그 다음 상대방 팔이 이렇게 뜨지 않게 밀착을 시키고 반대 손을 놓고 내가 꺾어야 될 손을 밀착해서 딱 끌어안으면 돼요. 끌어안고 팔은 그냥 뜨지 않게끔만 밀착하고 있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손으로 당기지 말고 그냥 밀착시키고 배로 팔꿈치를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배로 팔꿈치 들어 올리시면 팔꿈치가 역으로 꺾여요. 다시 이렇게 이 자세만 가도 이분 엄청 불편해. 그죠? 어때요? 불편하죠? 박스에 갇힌 느낌이에요. <laughs> 박스에 갇힌 느낌. 자, 어깨 포복. 겨드랑이 쓸어 올리세요. 쓸어 올리고 누를 때 엉덩이가 이렇게 뜨면 안 돼요. 이렇게 뜨면 안 돼. 엉덩이는 그대로 있어야 돼요. 발로 밀어서 누르세요. 그다음 얼굴 넘어가서 꼬집어주고 이걸로 손 놓고 내가 꺾어야 될 팔 밀착 매달리고 있으면 돼요. 꽉 매달리세요. 그다음 힘만 살짝 들어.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뜨면 안 돼요. 눌러줘야 돼요. 한번 더 잡고 올라가서 누르고 누르고 손 놓고 두 손으로 동시에 자, 시작! 자, 위에 계신 분이 멱살을 대각선으로 잡고 이렇게 멱살 잡고 골반 컨트롤하고 있어요. 이게 멱살을 잡고 있으면은 내 엉덩이가 좌우로 움직이고 위아래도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컨트롤 돼요. 그래서 상대방이 내 엉덩이 움직임을 이렇게 제어를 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어해 엉덩이가 잘 못 움직이게 이렇게 컨트롤 할 거예요. 일어나려고 하면 밀어내고 이렇게 컨트롤 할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 여기서 <clears throat> 네? <laughs> 자, 이거 맞아요. <laughs> 자, 제가 갑자기 버퍼링 생기. 자, 한쪽 귀 자, 무릎이 꼬리뼈로 들어와요. 이렇게 꼬리뼈로 들어오고 이 다리가 펴지면서 등으로 발목을 일 거야. 이렇게 해서 열 거야. 이렇게 압박을 줘가지고. 그래서 상대방이 엉덩이가 지금 낮춰져 있잖아요. 그래서 무릎이 들어가려면은 엉덩이 들어야 돼요. 그래서 무게중심이 뜬다고요. 뜨고 무릎이 딱 들어가. 이럴 때. 그리고 다리 펴질 때 압박이 들어갈 거야. 내 발목에 지금 압박이 막 들어가요. 그러면 내가 힙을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내 엉덩이 집어넣어요. 다시 이렇게 집어넣고 정 가운데 맞춰줘. 이렇게 맞춰주면은 압박이 없어져요. 발목에 압박이 하나도 없어져요. 지금 무릎이 들어온 상태에서 등으로 밀기 시작하면 내 압박이 바로 들어와요. 해보세요. 같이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정 가운데 무릎을 내 꼬리뼈에 못 대게 한 번 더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압박 못 들어요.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자, 무릎이 들어오는 순간 뺄 때 안으로 들어가고, 다시 시도할 때 보세요. 다시 시도할 때 소매 잡아야 돼. 근데 멱살 잡고 있는 소매를 꼭 잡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반대 손은 깃을 잡아도 되고 또 소매 컨트롤 해야 되고, 이건 편하게 자기가 초이스 하시면 돼요. 이제 아무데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잡고 있고요. 상대방이 들어오면 들어올 때 처음에 엉덩이 들어갔죠? 이번에는 뒤집을 거예요. 딱 들어가는 순간 무게중심이 떴어. 이때 허벅지를 당기면 돼요. 허벅지 당길 때 이 손이 팔꿈치를 이렇게 약간 열어주면 돼요. 열어주면 앞으로 이렇게 쏠려요. 무게중심이 나한테 쏠려서 내 몸에 태워져. 태워지는 순간 반대쪽 이쪽으로 지금 무릎 끌어보세요. 무릎 베이스 이렇게 벌어져 있을 때는 양쪽에 훅이 있어. 지금 무릎 훅이 있어. 이렇게 훅이 있는데 꼬리뼈에 들어가는 순간 한쪽 훅이 지금 이쪽 훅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허벅지 당기고 굴리면 바로 넘어가죠. 그래서 베이스 잡아주시면 돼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오죠. 무릎 들어오면 엉덩이 들어갔어. 근데 또 시도해. 이렇게 들어와. 그러면 손 팔꿈치 살짝 열어주고 허벅지 당기면 앞으로 상대방이 체중이 앞으로 쏠려요. 그래서 내 몸에 이분 체중이 다 실려. 이렇게 실리는 순간 이 손을 땅에 못 찍게 소매 잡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양쪽 무릎으로 굴리시면 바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 다리 열어주고 엉덩이로 눌러주면 돼요. 두 가지를 하면 돼요. 엉덩이 집어넣는 거랑 그다음 스윕시키는 거랑. 다시 한번. 엉덩이 넣었다가 다시 시도할 때 열고 돌리고 다음 베이스 잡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시작.